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람에게 오자 어떤 사람이 예수께 나와 그 앞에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주여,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에 몸을 던지고 물속에 뛰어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주의 제자들에게 데려왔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여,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데려오너라. 예수께서 귀신을 꾸짖으시자 귀신은 아이에게서 나갔고 바로 그 순간 아이가 나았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 따로 물었습니다. 어째서 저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만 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향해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거라 하면 옮겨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그들이 갈릴리에 모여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인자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인자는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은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들은 가버나움에 도착했을 때 이 드라크마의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네 선생님들은 이 드라크마를 안 내십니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내십니다. 베드로가 집에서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말을 꺼내셨습니다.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세상의 왕들은 누구로부터 관세와 주민세를 거두느냐? 자기 아들들이냐 아니면 사람들이냐? 다른 사람들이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거둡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아들들은 세금이 면제된다. 하지만 그들의 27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라. 처음 올라온 고기를 잡아 입을 벌려보면 1세겔짜리 동전 한 입이 있을 것이다. 그 동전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아멘. 예수님과 변화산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제자가 함께 올랐었죠. 그곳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을 보면서 이 세 명의 제자들은 궁극적인 천국의 영광을 맛보게 됐을 것입니다. 이 땅으로 오신 메시아의 현현을 육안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세 명의 제자들은 난생 처음 보는 압도적인 광경에 어안이 벙벙했을 것입니다. 이전에 봤던 예수님과 좀 다르게 보였을 것입니다. 정말 이분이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똑똑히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 내려오시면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고난을 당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는 아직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변화산을 내려오면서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놀라운 경험과 부푼 기대를 안고 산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산을 내려오면 이전에 보았다는 영광과는 달리 수많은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죄와 부조리함과 온갖 질병과 고통이 여전히 세상에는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어떤 사람이 무리들 중에 계신 예수님께 오더니 무릎을 꿇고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간질병을 앓고 있는 아들을 둔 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아들, 이 병을 앓고 있는 아들은 단순한 육체의 병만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자주 불 속에 몸을 던지고 물속으로 뛰어드는 기이한 행동을 계속 일삼았던 것이죠. 아버지로서 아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속이 타들어갔겠습니까? 마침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이를 제자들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능히 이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 아버지는 참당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와서 간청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절박함이 믿음을 만들어냈고 예수님께 그 믿음이 상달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절박한 믿음에 응답하셨고 즉시 아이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치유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하자 함께 있던 무리들을 책망하십니다. 우리 본문 17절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여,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데려오너라. 이 말씀을 지금 누구에게 하시는지 대상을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세대여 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아서 아이의 아버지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결국 그곳에 함께 있는 무리들을 두고 하신 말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무리들은 당시 그 세대를 상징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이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 특징은 십자가 없는 영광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부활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희생, 자기 권리 포기, 대가 지불 없이 받을 상에만 관심 있고 떨어지는 콩고물에만 관심 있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전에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표적을 구하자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하면서 제자들, 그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기의 삶을 돌이킬 생각도 없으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행하시는가 먼 발치에서 보다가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은근슬쩍 숟가락을 얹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버리는 그런 세대가 바로 표적을 구하는 세대요. 오늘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믿음이 없고 타락한 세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귀신 들린 아이와 아버지는 다릅니다. 오히려 이 아이의 고통과 고통받는 아들을 보는 아비의 절박한 믿음이 이 가정을 구원에 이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질병과 귀신 들림으로 인한 그 아이의 고통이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우리 삶의 문제가 우리를 더 생명으로 이끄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도 믿음이 없이 생명에서 멀어진 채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는 이 가정과 이 세대를 비교하면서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으로 그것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갔는지 아니면 회피하고 도망쳤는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이 싫고 힘들고 고통받기를 두려워하여 문제를 맞닥뜨리지 않으면 언젠가 또 그 문제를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무리들처럼 예수님께로부터 빵을 얻기 위해서, 떡을 얻기 위해서, 표적과 기사를 보기 위해서 먼 발치에서 따르는 자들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아이의 아버지처럼 절박한 믿음으로 전적으로 순종하며 내 삶의 전부를 걸고 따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었지만 이들도 긴가민가하고 갈팡질팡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볼 때는 믿음이 생겼었는데 막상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직접 하려고 하니까 믿음이 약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 19절에 물어보죠. 어째서 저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믿음이 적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전적으로 믿지 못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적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분명 선지자처럼 위대하신 분이신 건 알겠는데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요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확신했다면 겨자씨 한 알만큼 작은 믿음으로도 산을 옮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본문 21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향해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거라 하면 옮겨갈 것이요. 너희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제자들은 믿음이 무리들처럼 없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적었기 때문에 귀신을 내쫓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마치 저는 믿음이 적은 제자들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주님의 어떤 영광스러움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어떤 상황에 믿음이 흔들리기도 한다는 것이죠. 믿긴 믿되 온전히 믿지 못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어야 한다고 믿어야 하는데 여전히 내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한다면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으로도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고 기도하고 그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믿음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은 슬퍼한 것입니다. 죽음을 통과해야만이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된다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는 아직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게 될 것이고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잘 이해하지 못해서 죽는다는 말이 더 크게 와닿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못한 채 죽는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크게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작으면 얽매이는 것이 많아지고 근심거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근심을 벗어버리기 위해서는 이미 약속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그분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는 당장 앞에 고난을 겪는 듯하고 죽음에 이르는 것 같지만 곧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그분의 영광스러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23절부터 27절에 성전에서 세금을 걷는 타락한 일을 동조하지 않으셨지만 그것들을 동의하지 않으셨지만 죽으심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불필요한 논쟁거리를 만들기를 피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물고기 입에서 나오는 성전세를 내게 하십니다. 이 세대는 계속해서 변하고 타락하고 패역하지만 예수님은 사회를 개혁하려고 당장에 시도하시기보다 담담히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며 죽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때론 이 세대가 나를 둘러싼 무리들이 믿음으로 사는 삶을 조롱하듯 나를 낙심되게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잠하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누가 뭐라 해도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의 문제들로부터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사람들이 나를 조롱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 가신 길로 걸어가게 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